이번 단원에서는 어, 세계화와 세계화에 따른 지역화 전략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일단 맨 처음에 나오는 게 세계화 시대의 생태 경쟁력이 나옵니다. 써볼게요. 세계화 시대의 세계화 시대의 생태 경쟁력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자, 일단 생태 경쟁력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요. 어, 우리가 생태계라는 걸 여러분이 이미 과학 시간에 배워서 알고 있을 겁니다. 뭐 먹이사슬 얘기도 나오고 뭐 자정작용 이런 얘기 나오죠. 그래서 우리 생태계는 어, 누가 특별히 노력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그 동식물의 어떤 활동에 의해서 평형을 유지한다 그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좀 어려운 말인데 우리가 생태계 평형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생태계 평형. 예를 들면 어, 생물과 생물, 아까 먹이사슬 얘기했는데 생물과 생물, 그리고 생물과 환경, 이런 것들이 서로 서로 어떻게 어, 뭘 이뤄요? 조화를 이루죠. 그래서 어, 특별한 노력을 하지 않아도 스스로 알아서 평형을 유지하고 조절하는 그런 능력을 우리가 생태계 평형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지만 이 생태계 평형은 깨지기도 하죠. 예를 들면 뭐 가뭄이라든가 태풍이라든가 어, 뭐, 뭐 지진, 산불 같은 자연적 요인도 있고 또 아니면 인간에 의해서 깨지기도 하죠. 과거에 우리가 자연을 정복의 대상으로 봤습니다. 특히 서양 문명에서는 자연은 정복하고 개발해야 될 대상으로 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생태계가 파괴되고 자연이 훼손되고 오염되고 결국에는 어, 우리 인간도 생존할 수 없게 되는 그런 어떤 파괴되는 현상까지 가게 되는데요. 요즘 전 세계적인 어떤 트렌드라고 할까요? 어, 그 중요한 화두가 이 생태계의 평형을 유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생태계의 평형을 유지하는 능력을 우리가 생태적 경쟁력 그렇게 얘기합니다. 생태적 경쟁력. 자, 이것은 생태, 생태, 생태계의 평형을 유지하는, 유지하는 힘이나 능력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세계화 시대를 맞아서 어, 자연을 정복의 대상으로 보기보다는 조화와 균형을 이루는, 그러면서도 인간의 어떤 안락하고 편안한 삶을 추구하는 그런 지혜로운 어, 자연의, 글쎄요, 개발 방식이라기보다는 자연과 적응하는 방식으로 우리가 생태 경쟁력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 시간에는 세계화 시대를 맞이해서 어떻게 우리가 생태 경쟁력을 유지해 나갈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시간에 만납시다.